네, 안녕하세요. 성남 SUCAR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이오닉9가 입고되어서 자, 신차 패키지를 완료했고요. 자, 그리고 차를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, 네, 지금 뒤에 보이실 거예요. 자, 차 쪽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동해서 그 설명을 또 한번 자세하게 드릴게요. 네, 지금 앞에 보이시죠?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저희 매장에도 지금 첫 차라고 보시면은, 네, 오늘 들어왔을 때 첫 차죠. 그리고 아이오닉9, 자, 보이실 거예요. 날씨가 좀 오늘 좀 상당히 춥습니다. 자, 3월인데도 이렇게 추우면은 뭐가 좀 날씨가 이상해진 것 같죠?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또 볼까요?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저쪽에도, 예, 보이시죠? 팰리세이드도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차는 지금 전면은 틴큐브 T90으로 시공하였고요. 틴큐브 C90, T90이고 30, 옆에는 12%로 시공하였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아이오닉이 영상으로 볼 때하고는 좀 다르게 나름 멋있어 보일 것 같아서 지금 저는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. 팰리세이드보다는 좀 약간 뒤쪽이 좀 처져 있는 느낌, 그런 느낌도 들기는 하고요. 또 자주 보면은 또 정이 들겠죠. 그래서 나름 더 멋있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, 일단 전기차라는 거에 좀 매력을 느끼시고 많이들 구입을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단가가 좀 센 게 단점이긴 한데요. 자, 보이시죠?
자, 실내로 한번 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옆에는 T90 12%, 전면은 T90 30%입니다. 자, 뒤쪽도 상당히 맑은 느낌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뭐 신차다 보니 요즘 전기차들은 워낙 잘 돼 있어서 여기 보시게 되면 뭐 기아 쪽, 뭐 센터페시아 쪽 다들 좀 예, 제가 느끼는 건 많이 진화가 됐다는 겁니다. 차종에 따라서 많이 좀 다르긴 한데 갈수록 좋아지는 차종을 솔직히 이제는 저도 전기차를 사야 되나 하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, 예, 조용합니다. 지금 시동은 걸려 있고요. 주행거리가 500km 이상이라고 들었는데요. 지금 나와 있는 주행거리는 이 정도, 네, 보이시고요. 지금까지 또 여기가 성남이니, 예, 성남입니다. 성남이고 지금까지 성남 수정점 SUCAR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되고요. 예약해 주시면 뭐 꼭 굳이 아이오닉만이 아닌 뭐 신차를 뭐 25년 넘게 하다 보니 예약해서 오시면 신차 패키지로 해서 최대한 최저가로 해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SUCAR였고요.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자주 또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. 한 번씩 관심을 갖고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성남 SUCAR였습니다.